안녕하세요. 반갑습니다. 정철화입니다. 여러분은 어떤 요리를 가장 좋아하시나요? 저는 가장 맛있게 먹는 요리가 있는데요. 갈치 요리입니다. 왜 갈치를 좋아할까요? 저는 칠남매의 세 번째로 경남 하동이라는 곳에서 태어났습니다. 요즘은 가족들이 한 상에서 식사하는 것이 당연하지만은 제가 어릴 때는 아버지는 독상을 받아서 식단의 종류도 우리와는 달랐습니다. 아버지는 특별히 갈치를 좋아해서 주 두 번은 갈치가 상에 올라갔습니다. 우리 형제들은 아버지 상에 갈치가 올라갔을 때는 일부러 식사를 천천히 했습니다. 보통 이 네 조각이 올라가는데요. 아버지는 한 개만 드시고 세 조각을 그냥 남기시는 거예요. 왜 아버지는 좋아하시는 갈치를 남길까요? 자녀들이 남은 갈치를 먹고 싶어 기다린다는 것을 알기 때문이지요. 세 조각이 남으면은 우리 형제들은 두 조각으로 서로 나누어 먹고 한 조각은 남겨두었습니다. 어머니가 드시라고 남기는 우리 형제들 간의 약속인 셈이지요. 삶이라는 것은 이렇게 빈틈을 만들어 두어야 한다는 것을 어릴 때부터 배웠습니다. 이란에서 제일 수출이 잘 되는 효자 상품이 뭔지 아십니까? 십구 세기 이란의 상인들이 이스탄불을 통해서 유럽에 수출하기 시작한 것이 있는데요. 그것이 카펫입니다. 건조한 중동 지역에 이 카펫은 여름에는 뜨거운 공기를 식혀주고 겨울에는 냉기를 차단해주는 역할을 하기 때문에 삶의 필수품인 셈이지요. 이란에서는 아름다운 문양으로 섬세하게 짠 카펫에 의도적으로 흠을 남긴다는 것입니다. 왜 흠을 남길까요?
이란 카페는 수제품이기 때문에 반드시 장인 정신이 들어가 있다는 것을 나타나기 위한 것으로 이것을 페르시아의 흠이라고 부릅니다. 인디안들은 구슬 목걸이를 만들 때에 못생긴 구슬을 하나 끼워 넣습니다. 그것은 우리 살아가면서 문제는 항상 존재하고 빈틈이 있다는 것을 나타내는 것이라고 하며 영혼의 구슬이라고도 부릅니다. 심리학자의 연구 결과를 인용하지 않더라도 우리는 완벽한 미모의 여인에게는 남자들이 잘 접근하지 않지요. 어딘가 부족한 뜻이 빈틈이 있는 사람에게 인간미를 느끼고 사귀고 싶다고 고백하는 것입니다. 여러분, 제주도 돌담 가시면은 많이 보셨지요. 그런데 심한 태풍에도 그 돌담이 무너지지 않는데요. 왜일까요? 그 돌담을 자세히 살펴보면은 돌과 돌 사이를 메우지 않고 틈이 있다는 것입니다. 그래서 그 틈새로 바람이 지나가기 때문에 튼튼하다는 것입니다. 우리 인간관계도 마찬가지지요. 우리가 만드는 제품은 무결점으로 완벽해야 하지만은 사람과 관계는 다른 사람이 들어올 수 있는 빈틈이 있어야 한다는 것입니다. 사람과 사람 사이에 물리적 틈새를 의미하는 것이 아니라 다른 사람 중심으로 서로 서로 배려해주는 마음의 틈새를 얘기하는 것이지요. 나 자신의 빈틈을 인정하고 또 다른 사람의 빈틈도 받아들이는 그것이 곧 페르시아의 장인 정신이고 제주도의 돌담처럼 어려움에도 무너지지 않는 나를 만드는 비결입니다. 틈만 보이면은 남을 몰아세우거나 또 틈타서 자기의 이익을 도모하는 사람이 되지 마시길 바랍니다. 빈틈이 없는 사람을 우리가 박식하고 논리정연한 사람이라고 얘기하지만은 그 사람 안에는 주위에 사람들이 없기 때문에 항상 외롭게 지내지요. 여러분들이 드러내는 그 빈틈 사이로 사람이 찾아오고 또 찾아오는 그들의 인생의 동반자가 되어서 우리의 삶을 풍요롭고 행복하게 만들어줄 것입니다.
틈이 있는 사람은 옆에 동료들이 들어갈 여지를 남기는 것이고, 틈이 있는 사람은 자기에게 들어온 사람을 편히 쉬게 할 수 있는 여유를 가진 사람입니다. 따라서 틈이라는 것은 인간관계의 길목이고 또 소통의 창구입니다. 그래서 굳이 틈을 가리려고 애쓰지 마시기 바랍니다. 틈이 있는 그대로 아침에 VM 활동 시간에 드러내어 마음을 열어놓아 주시길 바랍니다. 비록 짐, 짐은 무겁더라도 숨이 막혀 숨 한 번 쉬기 어려운 힘든 삶이라도 그 삶을 있는 그대로 드러내서 공유해 주시라는 말입니다. 틈이 있어야 바람도 들어오고 햇살도 들어오고 틈이 있어야 샘물이 솟아올 수 있는 것입니다. 빈틈은 허점이 아니라 곧 여유이며 사랑입니다. 인간관계에서 내가 먼저 적당히 빈틈을 보여주는 것이 좋습니다. 그러면은 그 빈틈으로 소박한 인정이 들어오는 것을 느낄 수 있을 것입니다. 그 빈틈이 내 삶에 활력을 주고 좋은 인간관계를 선물할 것입니다. 이 채널은 여러분들과 행복한 삶을 정진시키기 위해서 만든 채널입니다. 많은 관심을 가져주시고 또 지인들에게 공유해 주시길 바랍니다. 감사합니다.